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천주산입니다. 우와, 물레방아도 있고 정자도 있습니다. 주차장은 도로가에 바로 있습니다. 황장산은 월악산 국립공원 권역 하에 있습니다. 화장실이 매우 깨끗합니다. 자, 화장실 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그 산행이 너무 늦습니다. 힘도 따라 무조건 직진하시면 됩니다. 황장산입니다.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면 황장산 공원 치킨트가 나옵니다. 황장산 들머리는 계속 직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올라가서 우회전하시면 계곡 탐방로가 나옵니다. 현 위치에서 와인 동굴을 거쳐서 작은 차갓재로 올라 전망대 맷등바위 정상 황장산 하단 계곡길 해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안생달입니다. 특히 여기는 그 백두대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명한 곳인데요. 이 안생달 마을에 대해 가지고 크게 언급을 안 하시는데, 자, 생달리 안쪽이다. 그러면 생달리는 뭔가? 지금도 여기 문경의 가장 북쪽 충청북도 단양과 경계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지마을이죠. 예나 지금이나 여기는 산과 달만 보이는 마을, 산달마을, 산달리, 상달리, 생달리, 생달리 안쪽, 안생달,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아주 유명한 그 하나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문경 오미자 동굴 cave인데요. 불어로는 cave라고 하죠. 화장실이 있습니다.
와인동굴 방향으로 직진하셔야 됩니다. 왼쪽은 차갓재 가는 길이고 우리는 작은 차갓재를 향해 갑니다. 길 끝에 있는 민박집인데요. 자, 우리 이러한 집도 차가라 합니다. 안생달에서 0.5km를 왔고 작은 차갓재까지는 0.8 남았습니다. 황장산은 2.6km입니다. 와인동굴 까브입니다. 평일인데 영업을 하네요. 작은 차갓재까지는 0.7, 전체 약 한 5.6km 정도 됩니다. 전망대에서 능선 갈림길까지가 좀 어렵고, 그리고 황장산에서 내려오는 길이 힘들다고 합니다. 안생달에서 1.3km를 왔고 황장산 정상까지는 1.8km가 남았는데요. 제가 너무 그 산행을 늦게 시작해 가지고 만약에 야간 산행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두워지면 그 왔던 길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자, 안생달에서 와인 동굴 거쳐서 현 위치 작은 차갓재까지 왔습니다. 맷등바위 거쳐서 황장산까지 간 다음에 지금 그 어두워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왔던 길로 다시 하산을 하겠습니다.
황장산을 1.8km 남겨두고 있는 이 지점은 작은 차갓재 근처입니다. 차갓재에서 온 말인데요. 차가는 보통 그 우리말로 그 막힌 집, 즉 산골의 끝집. 아까 제가 올라오면서 그 동네 끝에 민박집을 보고 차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차갓 마을이 있습니다. 또 제 너머 또 제가 있다. 한자 차가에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작은 차갓재는 백두대간에 아주 그 의미가 있는 곳이죠. 남한 백두대간의 한 가운데가 되는 곳입니다. 지금 그 대미산 쪽으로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기 황장산에서 벌재, 또 벌재는 벌거타에 온 말입니다. 그래서 벌재입니다. 사방팔방이 막혀 있어 가지고 비탐 구간이 됩니다. 헬기장을 지나면 전나무 숲이 나옵니다. 아주 그 울창한 전나무 숲입니다. 전망대입니다. 바로 아래에 제가 올라온 안생달 마을이 있습니다. 대미산입니다. 맷등바위 쪽으로 올라가는 구간은 전부 바위입니다. 그리고 경사도 매우 심합니다.
도락산입니다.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엄청납니다. 도락산입니다. 황정산입니다. 맷등바위를 지나면 그 정상은 바로입니다. 맷등바위를 지났는데요. 저 일부는 멧돼지의 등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저는 산의 등성이, 즉 매산, 등성이, 척, 즉 산의 등성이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해발 1077m 백두대간의 황장산 정상입니다. 그 맷등바위 쪽은 엄청 시끄러운데 여기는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그리고 조망도 없습니다. 자, 제가 너무 늦게 도착해 가지고 지금 일몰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왔던 길로 되돌아가겠습니다. 거리는 멀지만.
황장산의 옛 이름은 작성산, 봉산 뭐 이랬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황장산이라고 한 것은 당연히 황장목이 많은 데서 유래됐죠. 황장목은 우리 그 왕실에서 임금의 관, 그리고 또 궁궐의 건축 재료로 쓰이는 최고 품질의 소나무를 말하죠. 여기에서 많이 생산됐다고 합니다. 지금은요, 당연히 다 베어지고 없는 거죠. 자, 황장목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황장산 직접 올라와 보니까 정말로 좋은 산입니다. 안생달에서 작은 차갓재까지는 거의 트레킹 수준입니다. 작은 차갓재에서 황장산 정상까지 1.1km 구간은 여느 산 못지않게 매우 빡셉니다. 다만 그 맷등바위 구간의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 고생스러운 거 한 방에 잊혀집니다. 그 정상적으로 이렇게 순환을 하면 하산이 2.5km, 그리고 그 올라오는 구간 3.1km, 총 5.6km입니다. 그 산행 구간이 짧기 때문에 아주 그 기분 좋게 산행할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다만 저는 그 오늘은 그 일몰 시간에 쫓겨 가지고 그 야간 <laughs> 산행 준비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왔던 길을 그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왔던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카메라를 접고 조심스럽게 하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